그 밖에도 여름철 대목을 이용해서요. 이런 것도 있대요. 티켓 중고거래 사기. 이것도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
아,
어때요?
그렇죠. 이게 여름철에 아무래도 좋은 공연이 많이 있습니다. 뭐 그래서 피서지 뭐 워터파크 티켓이라든지 아니면 뭐 콘서트 티켓 뭐 이런 티켓, 뭐 야구 티켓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티켓 사진을 딱 찍어서 올리고 이거 제가 뭐 부득이하게 못 가게 돼서 10만 원짜리인데 뭐 8만 원에 팝니다.
네. 음. 아. 네. 네.
아니면 이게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거면 10만 원짜리인데 12만 원에 팝니다.
음.
좋은 분 가져가세요. 이렇게 막 산다는 분들이 연락이 오는데 입금을 받고 이게 또 실물을 전달을 해야 되니까 직접 만나면은 좋은데 뭐 제가 우편물로 보낼 테니까 금방 퀵으로 보내드린다고 이거 뭐 부피도 별로 안 나가니까 받으시면 된다고 이러면 티켓을 싸게 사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못 구하는 티켓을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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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피해 사례가 뭐 1,000만 원, 2,000만 원 이런 경우도 많고, 예, 뭐 이게 티켓 자체가 비싼 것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이런 중고거래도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그러네요. 이거는 사실 사기죄랑 절도죄랑 좀 다른 것 같은데, 네.
네, 많이 다르죠.
이거 뭐예요?
차이점은 뭐냐면 사기죄는 사람을 속여서 재물을 취득하거나 재산상 이익을 얻는 경우.
지금은 사기죄죠, 그러면.
예, 절도죄는 그냥 절취. 그러니까 사람이 껴 있으면 사기가 됩니다.
아,
사람을 속이는 그 과정이니까 형량도 사람을 속이고 마음을 아프게 했기 때문에 형량이 더 높아요.
네. 어,
일반 절도는 6년 이하의 징역인데 10년 이하의 징역이 됩니다. 사기죄는.
아,
1,000만 원 이하인데 2천만 원 이하의 1,500인가요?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지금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절도하고 사기고 차이가 나고 이제 이 속이는 과정을 나쁘게 보는 거예요.
네. 음.
그래서 금액들이 크면 사기 금액이 크면 그만큼 형이 좀 높아집니다.